자, 삼월 십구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그 미국 주식이 거의 장외에서 시간외 거래라고 하는데 아시아장에서 이렇게 빠지니까 우-, 우리나라 주식도 맥을 못 추고 음, 서킷 브레이크까지 걸렸어.
서킷 브레이크가.
지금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그런데 나도 태어나서 이런 장 처음이에요.
한국장이 서킷 브레이크.
아니, 미국장이 이렇고 코로나 사태 때문에 메르스 때도 안 이랬어.
네, 미국장. 음,
그 다음에 리만 브라더스 때도 그렇고 아이엠에프 때는 우리나라만 국한된 거였어.
음,
그지? 어. 전 세계가 그런 게 아니라 아이엠에프 때는 우리나라만 국한된 거였단 말이야.
음. 그럼 여쭤볼게요.
아.
아이엠에프가 전 세계적으로 됐다고 이런 느낌이 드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나? 아이엠에프 때는 아이엠에프 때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만 아이엠에프가 힘들면 힘들었잖아요.
아이엠에프가 전 세계적으로 되다니. 다른 나라는 튼튼했어. 우리나라만 국한적으로 이, 아, 우리나라 시장만 힘들었었는데 그때는 뭐 그렇게 그, 어, 환율도 그렇게, 예?
네.
막 들쭉날쭉했지. 근데 지금은 어때? 미국도 약세야. 모든 통화가 다 약세야.
음,
그때는 미국이 강하고 우리나라만 약했기 때문에 막 환율이 이천 원 넘어가고 이랬지만 지금은 그렇진 않아.
네.
오픈 채팅방에서 어, 지금이라도 달러를 사놔야 될까요? 어? 삼성전자를, 어, 살까요? 달러를 살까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나도 앞일은 몰라.
음,
앞일은 모르기 때문에 그걸 내가 뭘 사라 뭘 팔아라 할 수는 없지만, 어, 일단은 움직이지 않고 어떻게?
네.
현금을 가지고 움직이지 않고 미어캣처럼 온몸에 집중을 해서 온 신경에 집중을 해서 어떻게? 시장 돌아가는 상황을 보고 너무 또 무서워만 하지 말고, 왜냐하면 이 또한 지나가는 거니까.
네.
지금 공포 때문에 그런 거란 말이야.
네.
시장이 공포 때문에 그런 건데, 어제도 내가 그 윤광로 씨 압구정동 미꾸라지 그분이랑 같이 이제 그 유튜브를 찍고 왔는데, 어, 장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왔는데 그분도 처음 겪어보는 거야.
어,
시장을. 응? 그래서 엠티엔에서 그걸 이제 유튜브로 찍어갖고, 어, 편집을 해서 조만간 이제 방송에 낼 건데, 뭐 그런 대단한 분 의견도 들어보고 내 의견도 들어보고 이래서 이제 나가서 저녁 먹으면서 인터뷰를 했고, 또 그때 한 얘기도 무슨 얘기가 있냐면, 자, 올라가는 건 사람의 탐욕이 뭉친 거야. 그지? 떨어지는 건 공포야.
네.
그지? 근데 탐욕의 감정이 더 클까? 공포의 감정이 더 클까?
공포요.
공포가 훨씬 더 커. 그래서 떨어지는 게 훨씬 빠른 거야.
음,
어? 떨어지는 속도가 자연법칙도 마찬가지야. 사람이 성공을 하려면 수십 년 딱 막 열심히 노력하고 이러잖아. 근데 떨어지는 건 어때? 한순간이야. 자연법칙도 마찬가지거든. 시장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 요인이 합쳐져서 어, 이렇게 지금 시장의 공포 분위기가 조성이 됐는데, 이제 그럼 희망적인 건 뭐냐 도대체. 희망적인 건. 응? 나도 처음 겪으니까 뭐 여기 있는 분들도 어때?
우왕좌왕.
뭔지 모르겠어요.
처음 겪는 거지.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금융시장을 재테크로 꼭 이용을 할 수밖에 없어. 그 중에 꽃이 뭐야? 주식시장이야.
시장.
여러분들은 엄청 복이 있는 거야.
네.
어? 내가 시장 들어와서 처음 겪는 걸 여러분들은 들어오자마자 겪었잖아. 그치?
네.
새내기들이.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잘 모르는 게 당연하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어? 뭘 알고 싶은데?
예?
여기서 뭐가 확실한 게 뭐가 있겠어? 뭘 알고 싶어?
희동님 말은 뭔가 이, 이 장이 이, 이럴 때 들어온 게 복이란 걸 잘
공포심이 좀 덜하다는 건가? 음,
아니,
모르겠다는 말.
어.
저는 이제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저희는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잖아요.
어.
그냥 <laughs> 그래도 그 감이 좀 둔해서, 둔해서 그런지 몰라도 물론 이제 떨어지는 건 알겠는데 저게
음.
그냥 잘 모르겠어요.
떨어지는 걸 알겠는데 뭘 잘, 뭘 잘 모르겠다는 거야 도대체?
그냥 공포심이 덜한
그러니까 그냥 저것만 봤을 때는 지금이 뭐 공황이고 위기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음. 뭐 공황까지는 안 가겠지.
예, 어쨌든 네,
어. 아니 차트 보면 알잖아. 이런 거 과거 차트에서 본 적 있어? 이런 모습? 희동이가? 본 적 있어 없어? 없어.
뭐 없습니까?
어. 한번 보면 되잖아. 자기가 노력해서 보면 되지.
막대.
어? 이런, 이런 하락을 본 적이 있어 없어? 없어. 이 사람아. 어디 있어? 없잖아. 아무리 다. 자, 이렇게 며칠만 이렇게 시간을 두고 이렇게 간 건 있지만, 어? 자, 이거를 월봉을 볼까? 어때?
어, 예, 보이네요.
어? 이천, 언제지? 이천십팔 년도에부터 올랐던 거 다 빠졌어. 한 달 만에. 이게 공포야. 이런 차트를 어느, 어디서 봤어? 이게 처음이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게 어때?
당연한.
당연하지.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공격적으로 뭐 달러를 지금 살까요? 뭐 삼성전자를 사놔야 되겠. 안 움직이는 게 뭐야?
돈 버는 거죠?
정말.
돈 버는 거야. 왜 이런 장에 공격적으로 움직이려 그래?
어? 철저하게 내 돈이 이제 여기 녹아 들어가려면 철저하게 많이 관찰하고 도는 거 보고, 그래, 아, 좀 이제 좀 괜찮겠다라는 뉴스가 나오든지, 또 뭐야?
네.
치료제가 나와서, 아, 이게 코로나가 돌아다니더라도 뭐 충분히 사는구나. 어떤 희망적인 뉴스가 나와야 어떻게 되겠어? 돌기 시작하겠지. 그지?
네.
근데 제일 큰 시장이 뭐야? 전 세계의 자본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먹고 있는 시장이 미국 시장이야. 영국도 삼 점 구 퍼센트, 독일도 한 오 퍼센트도 안 돼. 우리나라는 일 점 구 퍼센트야.
아,
어? 어느, 어, 어디가 제일 커? 전 세계에서.
미국,
그지? 미국이 잡혀야 다른 나라도 잦아들 수가 있어.
다른 장.
왜? 미국이 희망이야. 전 세계에서 미국 주식시장이 희망이야. 어? 아무리 우리가 코로나를 우리는 벗어났다고 하더라도 미국이 벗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세 발의 피야. 조족지혈이라 그러지.
음,
응?
그러면은 미
그러면 미국이 어떻게 해야겠어? 트럼프가 이걸 잡으려고 뭐 백이십, 뭐 저기 그, 음, 돈을 풀고 이렇게 해서도 먹히느냐 안 먹히느냐. 응? 금리도 인하하고. 그런데도 잘 안 먹혀 지금. 사실. 그러니까 그게 더 어때? 패닉인 거야.
음,
옛날에는 그러한 강경책을 쓰면 조금 돌아서기도 했는데 지금 안 맥힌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에, 아까도 밥 먹으면서 얘기했지만 어떤 시장의 전반적으로는 체계적 위험이 있고 비체계적 위험이 있는데 체계적 위험으로 너무 많이 스프레드, 그러니까 번진 거야.
네, 네.
차라리 전쟁이 한두 군데 나갔고 국지적으로 이렇게 돼서 시장 전반적으로 불안한 거는 그냥 거기서 끝나. 근데 이건 어때? 전염병이야. 그러니까 공포감이 더 확산이 되는 거야.
커요.
언론이 한몫할 수도 있어. 어? 어제 그런 우스갯소리도 했었잖아, 우리. 무슨 얘기했니? 오늘 구십 대 여성이 코로나로 사망. 어? 뭐 나중에 그 나이 드신 어르신들 비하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응? 비하하는 게 아니라 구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은 주무시다가도 돌아가실 수 있는 <laughs> 그런 적인데 너무 호들갑을 떠는 것도 시장 공포감을 이겨내는데 도움이 안 된다 이 말이야.
안 돼요.
우리 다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지금 주식이 몇십 조, 몇백 조가 증발을 했어. 그 공포감 때문에. 그 공포감을 조장을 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안 해요.
안 해야 돼. 그래야 다 살아. 그지? 근데 공포감을 더 조장을 해. 미친놈들이. 응? 이겨낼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이거를 턴을 하게 돌아야 되는데 계속 거기에다가 뭘 뿌려? 기름을 붓는 거야. 구십 대 할머니도 아니고 구십 대 여성이 코로나로 사망. 응? 그걸 계속 메인 뉴스에 까는 이유가 뭐야? 밑에다가 자막에다가. 어?
자기들 신문 기사도 많이 봐요.
이제는 그런 걸로 초창기에는 그랬지. 그러니까 거기에 휘둘리지 않아야 돼. 그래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다 살아. 어? 돈을 쏟아붓건 뭐 이러는 게 뭐야? 지금 모두 살려고 하는 거 아니야? 공연, 티켓 모두 다 어떻게 됐어?
취소됐죠.
다 취소됐어. 그 우리 한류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비티에스가 안 됨으로 인해서 몇 조, 몇십 조의 경제 효과가 어떻게 된 거야?
알아.
날아간 거야. 왜 공포심을 조장을 해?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이겨낼 수 있다 하고 긍정적으로 사회 분위기가 돌아서서 이걸 이겨내야 되는데 뭐 미국은 어떻게 됐네 뭐 이러면서 그런 심리적인 부담감 때문에 공포심이 조장이 되고 투매가 일어난다 이 말.
네.
응? 그러니까 그걸 저기를 하면 안 돼. 어? 거기에 동요하면 안 되고, 내가 아까 우스갯소리도 그랬잖아. 뭐라고 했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취미가 뭐야? 국난 극복이야. 우리는 빨리 이겨낼 거야. 우리는 빨리 이겨내고 바닥을 찍고 돌았다고도 생각할 수 있어.
네.
근데 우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지.
음.
미국이
미국이 문제야. 어? 미국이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까지 나와.
딸려가.
공황의 시작이다. 응? 근데 그런 공포감을 서로 나눌 필요는 없어. 근데 그건 가봐야 아니까. 근데 이게 잘 잡히면, 어? 그렇게 안 될 수가 있, 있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돈 들고 있으면 부동산이건 주식이건 뭐야? 타이밍 오면 주술 때야.
삼.
줍줍할 때야. 어제도 줍줍 얘기를 내가 했는데 윤 회장님하고 딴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 나는 그래도 니네들이 있어서 줍줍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서 미리 알았잖아. 그치? 근데
아, 젊은 애들 용어라.
네, 줍는다를
그쵸?
음.
어?
줍줍.
지훈 씨도 줍줍 저 오늘 처음 들었죠?
네.
그러니까 몰라. 그래서 내가 설명을 딱 해줬어. 줍줍 요새 애들이 줍는다 이거야. 세연이 덕분이야. 주혁이하고, 어? 부산에 있는 성현이하고.
성현이하고 서하고 셋이서.
야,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을 어떻게 만나겠냐. 버피투자 영재스쿨에서 니네들 만나니까 주식 얘기하면서 나는 또 그런 걸 어떻게? 줍줍 얘기도 듣고, 라떼 is horse 얘기도 듣고. 어? 라떼는 말이야.
라떼요?
어.
나 때는 말이야를 왕년에
왕년에 나는 말이야. 이거를 요새 애들이 비꼬아서 하는 말이야.
아, 라, 아, 음,
네, 꼰대라고 이제 비꼬는.
horse가 말이잖아요. 나 때는 말이야. 뭐, 선생님 때는 말이야.
아.
뭐 이런 거. 꼰대들이 하는 말이야. 하여튼 지금 여러분들은 뭐 앞길이 창창하잖아.
네.
뭐 나도 재수 없으면 백오십 살까지 살면 앞길이 창창하지. 백 년은 더 살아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징그러운 얘기기도 하지만 재테크를 하는 수단은 주식만큼 좋은 게 없어. 부동산도 한물 가고. 그러니까 이런 장에서 어떻게 해야 돼?
공격적으로, 여태까지 했던 것보다 공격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현금 들고 있으면 언제든지 줍줍할 수 있어. 일 퍼센트 스탑 놓고. 예를 들어서 카카오를 보자 우리. 아까 체리체리가 이걸 노리고 있다가 수업을 듣고 못했어.
네.
이거 어때? 어? 딱 보면 밑에 딱 찍고 반등했는데 주봉하고 월봉 보면 거의 끄트머리 찍고 갔잖아.
반등했어요. 네. 네.
그지?
네.
월봉에서는 딱 삼십삼 일선 찍고 갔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딱 시그널 나올 때 스탑 놓고 했으면 그래도 일, 이 퍼센트는 끝까지 집중하면 주술 수 있어.
먹었다.
세빈이도 어제 미국 주식에서 어, 오십육 불 벌었다며.
네. 오십육 달러. 네.
그제는?
그제는 이백삼십오 달러.
그래.
어,
와.
야, 현금 들고 있으니까 어때?
음, 어우, 잘 되는구나.
그렇게 줍줍하는 거야. 어? 이런 때가 뭐야? 기회야. 정신 바짝 차리고 대신 포지션을 오래 가지, 가지 않고 오늘도 이제 포지션 끊고 넘어가고 그러면서 뉴스 돌아다니는 것도 보고 나 나름대로 생각도 하고 이제 준비는 계속 해야지. 응? 어제도 윤 회장님하고 얘기한 게 뭐냐면 금융노가다 하는 사람들은 몸이 튼튼해야 돼. 호흡을 잘하든지. 심장이 쫄깃쫄깃해진다는 건 뭐냐면 요새 같은 공포감에 심장이 쫄깃쫄깃해진다 그래. 더. 왜 그래? 심장이 쫄깃쫄깃해진다는 건 맥을 짚으면 맥이 빨라진다는 거야. 그러면 그 맥을 서맥으로 하는 거야. 맥을 평온한 마음으로 우리 가져가라 그래. 그러면 호흡을 느리게 한다든지 아니면 운동을 한다. 밖에 나 북한산 가서 한 바퀴 뛰고 온다든지 이렇게 해서 마음을 평상심을 만들어 놓고 시장을 차분히 보고 기회를 계속 노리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몸을 건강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시장을 계속 꾸준히 볼 수 있는 체력이 돼야 돼. 시장이 이렇다 그래서 아이씨 오늘 집에 일찍 가야지 그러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이야.
네.
응? 끝까지 지켜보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절대 부정적인 생각, 그러니까 나만 면역력이 튼튼하면 돼.
<laughs>
어? 그러니까 면역력이 답인데, 어?
네.
정관장 얘기가 아니라 음.
네.
면역력을 잘 키워서 시장이 어차피 이런 공포감도 어떻게 되겠어?
지나가.
지나갈 거야. 한두 달 내에 치료제가 나오고 어떤 좋은 이런 긍정적인 거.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잖아. 살아남으려고.
네.
그지? 경제도 물론 개인적인 요, 뭐 생명서부터 경제도 살아나야 될 거 아니야. 계속 이렇게 가다간 큰일 난단 말이야, 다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는데 거기에 찬물 끼얹지 말고 개인 건강 철저히 하면서, 응?
네.
시장을 악착같이 노려보면서 현금 들고 있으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어떤 사업 기회든 투자할 곳이든 생긴다 이 말이지.
네.
그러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어, 열심히 장을 지켜보면서 기회를 보는, 응? 절대 성급하게 결정해서 움직이지 말고, 어?
네.
그렇게 해야만 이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희동이가 오늘 매매한 거는 패스하고, 어, 고백할래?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요.
몇 번 매매했어?
예?
몇 번 매매했어?
아, 네.
어? 오전에 몇 번 매매?
예.
오후에는 안 했어?
<laughs>
오전에는 신나라고 매매했구나. 막 지선에 오니까 막 아니 그게 나쁜 건 아니야.
예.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너무 좀 가게 욕심을 부린 게 아니고 너무 화가 나서 뇌동매매한 것 같아요.
응? 어, 그러니까 어, 뇌동매매 한 거를 본인이 느끼면 돼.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예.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지 맥박이 빠르게 뛰면 어떻게 해야 돼? 내 흥분한 거야.
예.
그 상태를 어떻게 해야 돼? 가라앉힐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마음 공부가 필요한 거고, 나는 도 닦는다고 얘기하고 우리 코코치님은 마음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야. 일맥상통한 얘기지. 그게 몸에 어떻게 반응이 돼? 심장이 쫄깃쫄깃, 뇌동매매, 화가 난다든지, 슬퍼진다든지, 갑자기 다운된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기뻐진다든지, 이런 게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다른 사람들은 매매를 안 했으니까 희동이는 오늘 패스하고, 응? 고해성사 안 받을 테니까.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에 있던 어떤 내가 화가 난, 왜 화가 났는지 원인을 찾아서 꼭 매매일지에 적어야 돼.
네.
그래서 다음번에 안 그러면 돼.
다.
어? 지금 완성된 게 아니니까. 그러면서 트레이더로 성장하는 거야. 어?
예.
어. 치약 뚜껑에 대가리 박아 안 시킬 테니까.
감사합니다.
어. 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어, 현금 단디 들고, 어, 우리 이 시장을 잘 버텨나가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